자, 안녕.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laughs> 장난 아니야. 오늘은 강원도 정선 어디야? 어, 강원랜드 갔다가 내 인생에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카지노 갔다가, 그리고 삼척에서 어, 그 뭐지? 허구한 날이라고 되게 유명한 그 문어 시가로 파는 데가 있는데, 어, 그날 그날 가격이 좀 달라요. 거기 가서 뭐 소개해 드리려고, 허구한 날이라고 거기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따 봐요. 고고. 자, 가는 길에 여기 팔당 근처인데, 어, 여기, 어, 여기 동동국수집이라고 그래갖고 엄청 유명한가 봐요. 여기.
아, 소를 파네 여기 이거.
동동국수집. 어, 사람 많네. 어, 넓어, 넓어. 네 명이네. 판이 이렇게 있거든요. 있고, 포장도, 포장도 되고, 저기 저쪽에도 메뉴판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예. 잔치국수 나왔고, 이게 육팔.
어, 육할인데 밥도 나오는 거예요?
어. 아, 면 따로 나오고. 아, 육개장이래, 한마디로. 육개장이야, 육개장. 육개장에 칼국수 따로 나온 거야, 그냥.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자, 지금 카지노 왔습니다. 여기, 뭐야. 강원도 정선, 강원랜드 왔어요, 강원랜드.
이 층에 있잖아. 신이요. 아, 근데 뭐 나올 리 없어. 아니 화장실도 뭐 화장실도 다.
음료수 무료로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여기 초콜릿.
동영이 저 형 담배 피워 빨리.
우선, 우선 심한. 안녕. 여기 지금 허구한 날이라고 왔는데, 내가 옛날에 왔던 데가 아니야. 한번 가서 들어가서 물어봐야겠어. 아, 내가 왔던 데가 아니야.
현삼형이라고 있어. 이 양반은 매일 일 년 두 번씩.
안녕하세요. 저 예약했는데. 예, 저기 앉으면 돼요? 저 혹시요, 여기가 이전에 있어요?
네.
아, 거기, 거기 허름한데 언제 이전했어요?
거기 내려앉았어. 오월달에, 천장에 내려앉았어.
오월달이요? 올해 오월달이요? 아, 어쩐지 매년 똑같은데 가게가 틀려갖고. 여러분, 여기 왔던 데가 제가 왔던 데가 맞네요. 어. 내가 왔던 데가 맞아. 내가 저쪽에 앉을게, 내가. 그, 거기가 여기서 뭐, 위치가 멀어요?
저 앞이잖아.
저 앞이에요? 어, 그러니까.
보이는데 저기, 저쪽 집이 여기 저 천장에 내려앉아갖고.
그렇구나. 음. 저희 네 명이에요. 그치. 아, 저기 있네. 원래는 가게가 허름했는데 여기 보면은 허영만. 아, 아.
허구한 날 맞아요, 여- 여러분. 아, 잘 찾아왔다. 자, 이제 여기는 이게 뭐지? 이게 시가거든요, 시가? 허구한 날. 여기 딱 보면. 야, 이 김치, 이거 오이. 통, 통골뱅이랑 그거 뭐야, 그 조개탕 하나 나오고, 그다음 두부전, 두부전 나오고. 아, 이모가 알아서 주실 거야, 아마. 욕쟁이 이모, 욕쟁이 이모야, 욕쟁이 이모. 자, 그럼 주문해 볼게요. 자, 우선 백합탕 먼저 바로 바로 나오네요, 그냥 바로. 어, 드세요, 그냥.
이거 하, 사진 안 찍어도 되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이따, 이따 찍어야 되나?
어, 찍어, 찍어.
아, 찍을 거야?
오이. 저기서 이사 왔대. 저기 원래 내가 알던 데 좀 허름한 집이었는데 이사 왔다 그러네.
아, 아.
딱 우리 먹은 데 네 집이 손맛이 좋네.
왜냐면 저기 두부 나와요, 두부가. 형님. 저 두부. 봐봐. 자, 이게 두부전, 두부전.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불러.
에이, 이거 다 못 먹겠다. 엄청 많다.
<laughs>
이러니까 김치가 맛있을 수밖에 없지.
아,
그렇잖아, 형님.
아, 엄청 크네, 진짜.
두부전. 두부전이 엄청 커. 잠깐만, 이거 각자 알아서 먹읍시다.
얘도 쫄깃쫄깃하고.
네?
쫄, 쫄깃쫄깃해, 얘도.
이렇게 해서 김치 딱 하나 올리면 두부김치지.
그러네.
진짜 옛날에 산 밑에는 두부김치 이렇게 이렇게 나와, 진짜로.
이, 인당 하나씩이네. 네 개.
어, 근데 형, 이거, 이거 다 먹어, 딴 걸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이게 뭐 뭐 나오죠?
딱 음.
이거랑 이거랑.
골뱅이 무침.
어.
그래.
이거 먹어, 이거. 음.
맛있네.
음.
두부도 두부 맛있고 다 맛있네.
와, 엄청 많다.
여러분 이거 봐요. 골뱅이가 이게 양이 지금 제가 어떻게 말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엄청 커, 양이.
어, 너무 큰데?
또 하나 보여드릴게. 이게 여기가 동해골뱅이야. 이게 백골뱅이 아시죠? 이게 백골뱅이야, 백골뱅이. 여러분.
양념장?
하나 나와. 자, 먹어볼게 한번. 백골뱅이. 음,
맛있네.
괜찮죠?
어, 두부랑 김이야?
뭐 오이야 맛 다 똑같겠지만 심지어 오이도 맛있어. <laughs> 솔직히 이거만 해도 한 삼만 원, 사만 원 할 거야. 진짜. 왜냐, 양, 양. 이거 반만 한 게 이만 원 정도 하니까. 이게 골뱅이 비싼 거거든, 이게.
소골뱅이네요?
통골뱅이야.
그러니까 오늘은 그때 십팔이죠, 십팔. 네 명 십팔.
몰라, 물어보니까, 음.
시가가. 어제, 어제 물어봤을 때가 네 명 십팔이었어. 사만 오천 원. 그러니까.
얼마냐고 말하니까 말, 말 안 해줘. 그냥 알아서 먹으래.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문어예요?
나한테 계산만 하면, 어, 그, 배부터 채워야 돼, 지금.
이렇게 하고.
아, 씨. 지금 몇 시야?
음, 모르겠어요.
지금 일곱 시 넘, 일곱 시 반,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아까 점심 나 거의 안 먹었거든?
여덟 시에 여덟 시.
여덟 시, 여덟 시인데, 지금 첫 끼, 첫 끼.
아, 그러네. 형 아까 점심 거의 안 먹었고. 그러네요, 진짜.
안 먹은 게 아니라 못 먹었지, 그냥. 괜찮아, 괜찮아.
네.
이 김치도 너무 맛있고, 장난 아니지?
음, 맛있다. 음.
두부.
음, 김치 맛있어요.
이 골뱅이 통골, 백골뱅이죠, 여러분. 동해 백골뱅이로 막 무친 거예요. 어, 저거 대합탕. 아, 대합탕인데 무슨, 이거 뭐지, 무슨 죽인지 모르겠다. 명주죽인가?
음.
그냥, 그, 단점 국수는 삶았던 거네. 바로 이 골뱅이 먹고 싶어갖고 내가 이 문어보다 이게 더 먹고 싶었는데.
크다.
어. 같이 한잔해요.
김치 맛있다, 김치.
자, 안빠이. 건배. 영훈이야, 고생했다, 운전하느라고. 어?
아이, 서, 서서.
<laughs> 운전하느라고 몇 시간 했냐? 한 다섯 시간 했는 것 같아. 자, 짠, 서서. 아. 자, 여러분, 문어 나왔네요, 문어. 와.
어, 사진 찍게, 사진 찍게, 사진.
아, 이거 문어 나왔잖아, 여러분. 이 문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얼큰 수제비가 또 나와요, 얼큰 수제비가. 아, 근데 양이, 저 양이 진짜 많다. 가운데도 나, 가운데도. 이거 원래 칼로 잘라야 되는데.
그래요? <laughs>
음, 어, 고마미로, 고마.
아, 네네네.
어, 갑자기 얼굴이 달아오르네.
맛을, 맛을 한번 보죠.
어, 나왔으니까.
어, 크다, 크긴 진짜. 이렇게 잘라서.
문어. 문어.
음.
이거 삶는 것도 잘 삶아야 돼, 보면.
음. 맛있네.
너무 나는, 난 기름장 찍어 먹게, 기름장.
음. 야, 진짜 양이 많다. 어, 양, 양 많네. 어, 이거 드시죠.
먹을 거 먹자.
저는 초장보단 이 기름장이 나은 것 같아요.
아, 그래?
초장찌니까 꼭 그 맛이에요. 오징어 데침.
아, 됐지.
<laughs> 맞아.
숙회, 숙회.
음.
근데 기름장 같은 경우는 약간 느끼할 수도 있어.
음. 음.
친구가 옛날에 예전에 일했는데 와갖고 뭐, 뭐, 뭐 회 먹을래, 뭐 먹을래 해서 문어 먹을래, 뭐 이렇게 해서 문어는 내가 손이 안 못 먹으니까 그래서 문어 먹는다 하니까 여기 데리고 왔거든요.
아.
근데 그때 수제비 먹었던 기억이 안 나지 왜?
근데 블로그에는 수제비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수제비에다 김치 딱 진짜 장난이야 진짜.
그러니까 여기도 다리 세 개를 포장한 거예요. <laughs> 많아갖고. 갖고 숙소에서 맥주에서 먹었다 이제.
우리도 남을 것 같아.
예.
나 두부 괜히 먹었나봐. 배불러.
뭐요?
<laughs> 벌써 배불러.
아, 문어만 먹어 지칠만 하니까 수제비 나온대. 그럼 먼저 말해야겠다. 수제비를 먹다가 먼저 마, 갈라줘야겠다.
그 수제비는 먹어야지.
음.
그래서 평일치고 사람 많은 거네.
그죠. 그럼 여기도 이제 한타임 끝났고 하니까 이제.
그 여기 김치가 너무 맛있어. 여러분들
인정, 인정.
김치가 예술이야. 왜냐면 너무 깔끔해 그 맛이. 근데 김치 싸, 이게 김치도 싸 먹으라고 나왔어 이게 이렇게.
음.
어, 그
근데 신기한 게 이 코에 점이 있잖아요.
<laughs> 한가인, 한가인.
전에도 있잖아요. 점인 고소영? 아, 고소영한가 있 네, 고소영.
고소영도 있고. 근데 솔직히 문어 진짜 좋아하지 않으면 안, 안 올 것 같아. <laughs> 문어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내가 봤을 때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
아, 넘죠. 일 킬로그램 무조건 넘죠.
그치?
넘죠.
자, 아무튼 허구한 날 여기 오시면은 이따가 수제비까지 나오는데 수제비 지금까지 다 맛있었어. 수제비 나온 거 먹어보고 한번 이제 어, 어제 술 많이 먹어갖고 아, 아,
싸가야 될, 싸가야 될 분위기인데요. 어? 이거. 그래야 되죠?
배불러서 못 먹어요.
내일
이따가 저녁에 이거 싸갖고 와서 먹으면 먹이 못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 여기서 먹다 이제
이제 싸갖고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삼십 초 데우면.
어? 렌즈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일 층에 있었어요. 카운터에.
알긴 있어?
예.
아.
근데 아마 이따가는 못 먹지 이거.
이런 거 냉동실에 원래 보관해야 돼요? 포장 냉동.
바로 먹을 거면 냉장실에 보관해도 되는데 안 먹을 거면 냉동실 보관해야 돼. 이따 수제비 나오면 또 영상 찍을게요. 응. 이 수제비가 나오는데 약간 장칼국수 느낌?
어, 진짜 꽃게탕.
꽃게탕 맛 나죠 약간.
예, 꽃게탕, 꽃게탕? 진짜. 음.
약간 그 꽃게탕 맛이 나. 꽃게탕.
어떻게 이거 드려요? 접시 이거 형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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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먹으면
꽃게탕 맛이 꽃게탕이야.
진짜 개- 대놓고 끓였나 보다.
맞죠? 약간 꽃게탕 맛 나죠?
음.
어, 맛있어. 어, 완전 해장이 장난 아니야.
게, 게 향이 나는 것 같아.
일단 국물 먹어, 국물. 국물 먹어. 아, 내가 따를게. 응, 어.
음. 아, 국물 예술.
아, 국물 먹어야 돼.
어.
어, 무슨 맛있다, 진짜.
어, 국물 진짜 맛있어. 어. 진짜 근데 큰일 났다. 벌써 배불러. 큰일 났어. 이거 김치 좀 넣어주세요, 김치. 사장님.
수제비 너무 두껍게 띄었어.
아니, 어, 근데 뿌른 것 같아, 뿌른 것 같아.
수제비 얇게 띄어야 맛있잖아.
아. 아무튼 허구한 날 음식은 이걸로 마무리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전체적으로 먹다 남은 건데 이렇게 한 구성이에요.
아, 국물 맛있다, 국물이.
여기 두부부터 해갖고 한 구성으로. 솔직히 말해서 맛없는 게 없어. 다 맛있어. 하나하나 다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좀 짧게.
음. 아, 김치 또 왔, 김치. 어. 아, 너무 맛있게, 너무 맛있어. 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제발.
수제비만 좀 아쉽네.
자, 안녕. 여기 허구한 날 여기 사장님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다 먹.
장난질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씨발 <laughs> 갑자기 들어가면 어떡해.
아니 진짜. <laughs> 그러니까는 나중에 오시면은 사장님한테 뭐 이렇게 뭐 추가적인 뭐 두부 같은 거나 김치, 김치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꼭 와갖고 꼭 먹어요.
달래면 주는데 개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
음. <laughs>
존나 뻘쭘하잖아.
갈게요. 잘 먹고 갑니다. 네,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마무리. 물, 이건 물이야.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배 찢어질 것 같아.
하지만
어.
숫자나 이렇게 해야지 젓가락.
아무튼 너무 맛있게 먹고 갔으니까 허구한 날 여러분들 나중에 놀러 오세요.
먼지가 묻어있어.
허구한 날. 허구한 날. 자, 뒤에 가서 좀 찍어야겠다. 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보이나 여기?
자, 이 차 왔어요, 여러분. 이 차. 아, 짠. 시원하게. 어. <laughs> 여기 당구, 당구 쳐서 일, 일, 이 등 빠지고 삼, 사 등 내기로 했는데 여기 형님이 당첨돼서 <laughs> 어, 너 졌는데 너 게임비 되고 형이 술 쏜다 그래갖고 아무튼 여기 이제 이 차 먹으러 왔습니다.
아, 계속 계속.
이거 먹고 오늘 푹 자고 내일은 추암 촛대바위 그거 갈 것 같아요. 추암 촛대바위. 내일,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배터리를 차에다 놓고 왔어. 그래서 여러분 배터리가 없어서 충전기도 없고 한 영상한테 가는 날까지 아껴서 아껴서 엑기스만 뽑아갖고 올릴게요. 알았죠? 안녕.